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LG디스플레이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오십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삼사이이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디스플레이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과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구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 보시면 굉장히 정배열 상승을 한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쵸? 쭉쭉 올라가다가 지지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각도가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보이실 수 보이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어, 매수세, 그러니까 수급이 만약에 이제 수급이 쏠리는 경향이 좀 더 이제 심화가 된다, 이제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제 하방경직으로 됐다라고 이제 판단할 수도 있겠는데, 하방경직이라고 하기엔 너무 낙폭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떨어지는 각도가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낙폭이다라고 보지는 않았고, 어, 좀 어느 정도 좀 백이십일 선이나 육십일 선에서 이제 한번 조정을 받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었는데요. 그럼 일단은 백이십일 선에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저점 지지선과 이제 고점선을 이렇게 딱 그어놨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하는 선을 이제 그려줄 가능성이 좀 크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만 오천 원 선 한번 이제 여기 찍어주러 갔다가 윗꼬리 그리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장기간 횡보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이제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비교적 고점 라인에서 어, 장기적으로 이제 좀 횡보를 하다가 수급 탄력 받고 이슈 한번 받으면서 또 이제 대세, 대세 상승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구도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느냐? 지금 당장 이제 팔천팔백오십 원대부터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성상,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엘이디 시장의 어떤 이제 대중화라기보다는 엘시디가 이제 때 아니게 좀 호황을 누리게 되기 때문이거든요.
원래는 중국 시장에 이제 LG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나 자기네들 엘시디 생산 라인을 다 팔려고 했어요. 그 정도까지, 그 정도로까지 이제 했는데 생산 중단하고. 근데 이제 중국 쪽에서 이제 코, 코로나가 이제 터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중국 정부가 적자를 내면서까지 어, 초저가 랠리를 이어가게끔 해라. 우리들이 이제 지원해 줄게 라고 하면서 이제 계속 지원금을 이제 줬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되게 되면서 비오이나 이런 회사들이 아, 이제 우리도 제값을 좀 받아야겠다라고 이제 제값을 받는 순간 시장에서는 니네들한테 제값 주느니 차라리 LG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 그 사지 뭐 하고 이제 LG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 엘시디 패널을 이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수요가 늘어나서 이제 그런 때 아닌 호황을 누린 거예요, 지금. 애초에 그냥 싼 맛에 샀, 샀었던 건데 이제 똑같이 이제 가격대가 이제 비슷비슷해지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엘지 거 쓰지라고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엘시디 모멘텀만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데는 살짝 무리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이제 오엘이디 패널이 있잖아요. 요건 이제 열한 배나 한 열두 배 정도, 원래는 십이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엘시디 패널 대비 한 열 배 정도의 가격 차이가 보였어요. 네, 그만큼 이제 프라임 가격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팔아왔었는데, 요게 이제 시간, 시간이 지나가면서 오엘이디가 이제 엘시디 대비해서 두 배 정도, 세 배 가격대로까지 좀 떨어졌지만 아직까지도 조금은 더 떨어져야 될 상황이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완전히 엘시디가 오엘이디로 대체를 할 것이라는 것에는 저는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근데 왜 상황이 녹록치 않느냐. 지금 말 나온 지가 이제 거의 십 년 차가 돼가는데 왜 아직까지도 엘시디는 바로 엘시디 쪽으로 다 되고 있냐라고 이제 물으신다면, 전기차 섹터를 한번 예시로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전기차는 원래 저기 테슬라가 이제 시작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를 테슬라만 생산할 수 있다면? 그럼 전기차에 대한 어떤 시장의 발전이 지금처럼 됐을까요? 빠르게? 저는 아니라고 봐요. 테슬라가 물론 포화를 연 건, 포문을 연 건 맞지만 그 뒤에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라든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뭐 중국 쪽 기업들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기업들이 달라붙었잖아요. 같이 이제 해먹으려고. 그러면 이런 상황들이 어, 짱 이런 식으로 갔을 때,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가 어떤 그런 스티브 잡스, 스마, 스마트폰계의 스마트, 그 저기 스티브 잡스와 같은 이제 포지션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딱 여기 산업 곡선 그려놓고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완숙기 및 쇠퇴기라고 했을 때 이 도입기 부분에서는 경쟁사들이 여러 달려붙어 가지고 시장 자체, 파이 자체를 키우려고 하는 모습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러다가 이 번, 삼 번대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경쟁사들을 찍어 누르고 이제 자기네들이 거의 독과점 형식식으로 치킨 게임 하면서 이겨내는 사람이 이제 승리의 과실을 먹는 겁니다. 원래 디램 시장에서도, 반도체 디램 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은 경쟁업체가 있었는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치킨 게임에서 이기면서 지금 다 먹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될 확률이 높다. 근데 일단은 그런 거 이제 다 되기 이전에 일단 도입기부터가 엘시디, 저기 LG디스플레이 혼자 수레를 리어카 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느리는 거는 좀 어쩔 수가 없지만 가야 하는 방향 자체는 맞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LG디스플레이만 하느냐? 오엘이디 대형 패널 생산할 수 있는 회사가 엘지디스플레이밖에 없어요. 그 기술 가지고 있는 회사가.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이상 LG디스플레이 영상, 어, 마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방문하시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어, 무료 추천 종목 주고 계신데 요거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무료방 들어가는 방법은 요 카톡 친구 추가 누르시면 요 밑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클릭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 요게 뜹니다. 그럼 이제 일 대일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은 카톡 창이 나와요. 거기서 이제 안녕하세요 라고 이제 메시지 남겨주시면, 어, 저희 상담자분께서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